마스크요? 휴대하고 다니죠. 주머니에 넣어놓고 저는 항상 집에도 있고 차에도 있고 이 마스크 갖고 다닙니다. 한번 써볼까요? 이거 못 쓰는 것 같은데. 아, 이건 새 거, 이건 새 거. <laughs> 자, 아, 예. 아, 제 건강 상태 체크가 가능합니다. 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마스크를 챙겨서 쓰고 집에서 나왔고요. 엘리베이터 안에 탈 때도 마스크를 쓰고 있었죠. 차 안에서는 제가 혼자 탔으니까 마스크를 좀 벗고 있었고, 헤어 메이크업 하러 샵에 갔을 때는 메이크업 받아야 된다는 생각에 안 쓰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, 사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들어갈 때도 마스크를 썼어야 돼, 내가. 나머지 시간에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 빼고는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.
근데 아까 들어오실 때는 마스크를 안 쓰셨어요.
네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제가 잘못을 많이 저질렀네요. 예.
사과하세요.
네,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. 마스크를 쓰지 않았습니다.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. 이건 정말 죄송합니다.
그러면 이제 벗어야 될 순간도 있잖아요.
네. 네? 아, 질문이 좀 야하네. 예. <laughs> 밥 먹을 때, 식사하실 때, 잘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? 혼자 잘 땐 벗어. 여럿이 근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상황들. 뭐 어쨌든 간에 혼자 잘 때 빼고는 그냥 쓰는 걸로. 그냥 써. 무조건 써. 팩트! 마스크 미착용 승객 승차 거부 시 처벌받지 않는다. 오케이. 처벌받지 않습니다. No guilty. 버스, 택시 등 운전기사는 마스크 없이 다녀도 된다. 이게 무슨 개소리야! 마스크 안 쓰면 안 된다고 지금 얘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잖아요. 안 됩니다. 자, 마스크 쓰고 버스를 탄 후에 안에서는 벗어도 괜찮다? 안 된다고! 안 된다고! 아! 기내에서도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한다? 맞습니다. 절대 벗으시면 안 됩니다. 기내는 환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더욱더 신경 써서 마스크를 쓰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코인 노래방이라고 하죠. 동전 노래방이나 클럽 방문 시 밀폐된 공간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. 답답한 소리 하십니까? 안 됩니다. 벗으시면 안 돼요. Don't take it off. 벗으시면 떼끼. 엘리베이터 탑승 시 마스크 안 쓰면 못한다. 못하게 하고 싶네요. 엘리베이터 안이 더 위험합니다. Dangerous. 네, 근데 이런 당연한 질문 자꾸 왜 나한테 하시는 거예요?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 아닙니까? 팩트! 그 택시도 승차 거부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, 마스크 안 쓰는 사람들은 택시가 웬 말이야. 그냥 대중교통 탈 생각 하지 마시고 집에만 계세요. 마스크 안 쓰고 밖에 나올 생각을 하덜 말어요. 타인을 생각해서, 남을 생각해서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은 뭐다? 먹고 살라고.
그래도 우리 제작진들 한번 보세요. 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 좋은 행동이에요. 잘하고 계십니다.
엠장은 왜 안 쓰고 있어요?
저요? 아, 나도 써야지. 아니요, 써야지, 써야지. 자, 우리 스태프들도 다 쓰고 있는데 저도 당연히 써야죠. 자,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. 근데 이거 소리가 잘 들어가나요? 괜찮아요? 자, 이렇게 마스크를 쓰라고 쓰라고 나라에서도 난리인데 그래도 안 쓰는 인간들은 뭐냐 진짜. 누군 놀 줄 몰라서 못 가는 줄 압니까? 안 가는 거지. 하지만 마스크를 쓰니까 멘트에 자신감이 빡빡빡빡빡빡! 마스크 쓰니까 아, 이렇게 좋은 걸. <laughs> 팩트! 여러분들 그 마오리족 아시죠? 마오리족이 굉장히 이런 모든 행동들이 액티브하거든요. 막 히야 히야 하 히야 히야 하 인사할 때도 굉장히 액티브하게 한답니다. 얼굴을 맞대고 이렇게 인사를 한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마오리족이 코로나 때문에 문화를 바꿨다고 합니다. 야, 전 세계가 이렇게 노력 중인데 우리가 마스크를 써야겠어, 안 써야겠어? 경기 미디어 크리에이터 분들이 또 만드신 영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
친구 만날 때 마스크, 운동 갈 때 마스크, 카페 갈 때도 마스크.
마스크, 마스크. 아직 흥이 올랐어. 아, 저도 클럽 좋아하는데 안 간 지가 오래됐더니 아, 조그만 신나는 음악을 들어도 이렇게 흥이 나네. 되게 중독성 있네요. 각인이 빡 되네. 마스크를 착용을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. 노래로 만드는 거 좋다. 저도 좀 도전해보고 싶네요. 도전! 친구 만나 마스크, 운동 갈 때 마스크, 카페 갈 때 마스크, 편의점 마스크, 시장 갈 때 마스크, 녹화 갈 때 마스크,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, 마스크! 네, 됐나요? 42살인데 나만 안 힘들 수 있나? 수고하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